원래 화장하는 거 자체를 찍을까 했는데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이거는 이제 어차피 탈색을 하고 나서 이제 메이크업 영상을 찍을 예정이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그리고 이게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터를 할 건데. 근데 그래도 <laughs> 오랜만에 나가니까. 화장 진짜 오랜만에 하는 건 아니에요. 알바할 때 항상 하고 나가기 때문에 카메라는 반대 이쪽에 있지만 괜히 저쪽을 보고 하게 돼. 해야 되니? 이렇게. 이렇게 얼굴이 달덩이 같지? 다이어트를 한다고 맨날 얘기는 하는데 잘 실천을 못하는 것 같아요. 어렵네? 언젠간 하겠지가 아니라 해야지. 아직 한 끼도 못 먹었어요. 그래서 저는 화장을 이제 다 끝냈어요. 이렇게 저의 이렇게 화장입니다. 렌즈는 이번에 오렌지에서 새로 나왔더라고요. 그 리얼리인가? 그거 있어가지고 1+1이길래 브라운이랑 그레이를 샀습니다. 입술은 그냥, 입술 뭐 발랐는지 보여드릴까요? 이거 베이스로 얘를 깔았고요. 얘는 이름이 어떻게 되지? 글씨가 되게 작아. 컬러그램 톡 썬더몰 벨벳 립스틱 03번 로즈 스로베? 어? <laughs> 잠시만. 어? 로즈 소로베? 죄송해요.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두 통째 쓰고 있는 건데, 이거 진짜 좋아요. 얘 진짜 이뻐요. 제가 지금 바른 건데 탈색을 하고 또 메이크업 튜토리얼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더. 사실 진짜 배가 너무 고파. 한 끼도 안 먹어가지고 배가 너무 고프네. 한 탈색하면 또 시간 오래 걸리겠죠? 어쩔 수 없어요. 그냥 이렇게 해서 머리를 묶고 갈까? 약간 고민이 되긴 하는데 몰라. 어떻게 되겠지? <laughs> 머리는 요 아이로 묶을까 생각 중이긴 하거든요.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원래 머리 묶는 거 잘 못해서 <laughs> 전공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아우 진짜 친구 중에 머리 진짜 잘 묶는 애 있는데 보고 있니 혜선아? 너 너무 보고 싶다. 우리 언제 보니? 근데 본다고 해놓고 서로 그게 시간이 안 맞으니까 못 봐요. 다음 주 중에 만나기로 했습니다. 근데 어찌 했든 만나. 이렇게 하고 갈까? 이렇게 하고 갈까? 이상한가? 머리 풀을까요?
나 혼자 얘기하고 나 혼자 대답하기. <laughs> 아, 배고파. 갔다 와서 뭐 먹지? 저 뭐 먹을까요? 뭐 먹지? 마라탕? 아니야, 마라탕 너무 많이 먹었어. 안 돼, 안 돼. 살쪄, 살쪄. 이봐, 다이어트 얘기해놓고서 이렇게 마라탕 얘기한다니까. 어떡하지? 어떡하긴 어떻게 실패한 거지 뭐. 근데 미용실 처음 가는 곳이야. 어떡하지? 낯가리거든요. 저 INFP라서. <laughs> 갑자기 저 INFP라서 좀 그렇거든요. 괜찮을까요? 어떻게 되겠지. 처음 가보는 곳이지만 괜찮아. 난 24살이니까. 24살이니까 <laughs> 어떻게 힘들겠지? 안 될 것 같은데? 초콜릿이 있어. 초콜릿이 있어. 먹어볼까? 이거 진짜 맛있어. 엄마가 언제 사왔던 거지? 발렌타인데이인가? 몰라, 발렌타인지 뭔지 잘 모르겠는데 사왔어요. 근데 발렌타인 맞는 것 같은데? 그렇대 해가지고 사온 건데 여러 가지 맛이 있는 걸 사오셨어요. 저 먹으라고. 근데 엄마랑 같이 먹긴 했는데 그냥 코코넛 맛인데 저는 초콜릿 잘 안 좋아하는데 페레로로쉐만 좋아해요. 이름이 맞나? 페레로로쉐인가? 몰라. 아는 게 없어요. 아, 근데 왜 이렇게 뜯기냐? 뭐 이렇게 뜯긴 게 맞는 건가? 아닌 것 같은데? <laughs> 요렇게 귀엽죠? 약간 알사탕 같잖아. 알사탕 먹고 싶다. 알사탕 아실려나? 이거 이렇게 생겨서 먹어볼게요. 아, 찢어져가지고. 썸네일 찍어야 되는데. 어떡하지? 썸네일 이거. 점점 다가오고 있어요. 탈색할 시간이. 하, 개어색할 것 같은데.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가끔 내 어깨 가만히 기대주어서. 갑자기 이쑤시개를. 아, 쏘리. 버스 지나간 줄 알고 엄청 뛰었는데.